다음 날 아침 일찍 정란 이모가 집으로 왔어요. 커다란 가방을 두 개나 들고 있었어요.
미숙아, 준비됐니?
네, 이모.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
정란 이모가 가방에서 서류들을 쏟아냈어요. 정말 많은 자료들이었어요.
이게 다 뭐예요?
내 남편이 오 년 동안 모은 태준이 관련 자료들이야.
첫 번째 서류를 보니 태준이 회사 재정 상태였어요.
태준이 의료기기 회사가 실제로는 거의 망해가고 있어.
뭐라고요?
매출은 거의 없고 빚만 오억 넘게 있어.
그럼 태준이가 수진이한테 돈이 없다고 한 건 진짜였나? 하지만 그렇다면 비싼 선물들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상한 게 있어. 태준이 개인 계좌에는 돈이 꽤 있어.
정란 이모가 또 다른 서류를 보여줬어요.
회사 돈을 빼돌리고 있는 것 같아.
횡령이요?
맞아. 그리고 이것도 봐.
이모가 사진들을 꺼냈어요. 태준이가 다른 여자와 함께 있는 모습이었어요.
이 여자가 누구예요?
태준이 회사 직원이야. 김지은이라고.
제 가슴이 철렁했어요.
설마.
맞아. 태준이가 바람 피우고 있어. 벌써 일 년째야.
이모. 그럼 수진이는 이런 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 태준이가 철저하게 속이고 있는 거지.
저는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수진이가 제 죽음을 바란 건 사실이지만 그것도 태준이의 조종 때문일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일단 태준이부터 제대로 혼내주자.
정란 이모가 휴대폰을 꺼내며 어디엔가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김 기자님. 정란입니다. 네, 그 건으로 연락드렸어요.
기자요? 이모가 기자와 연락하고 있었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이모가 설명해줬어요.
경제 전문 기자야. 태준이 회사 횡령건을 기사로 낼 거야.
벌써요?
응, 내일 신문에 날 거야.
그리고 이모가 또 다른 전화를 걸었어요.
국세청 신고센터죠. 횡령 제보하려고 합니다.
국세청이라니. 정란 이모의 행동력이 정말 대단했어요.
이모. 이렇게 빨리 진행해도 되나요?
미숙아, 복수는 빨라야 효과가 있어. 상대방이 대비할 시간을 주면 안 돼.
그날 오후 정란 이모와 함께 은행에 가서 남편 계좌를 정리했어요. 정말 이억 삼천만 원이 있었어요. 믿기지 않는 금액이었어요.
이모.
이 돈으로 뭘 해야 할까요?
일단 수술부터 받자.
그리고 나머지는 복수에 사용할 거야.
그날 저녁 수진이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수술 날짜는 정했어요?
응. 다음 주에 할 예정이야.
수술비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직 수진이는 제가 돈을 구했다는 걸 모르고 있었어요.
정부 지원금 신청했어.
거짓말이었지만 아직 진실을 말할 때가 아니었어요.
다행이네요. 그럼 걱정 안 해도 되겠어요.
수진이 목소리가 안도하는 것 같았어요. 아마 제가 돈을 못 구해서 수술을 못 받길 바랐을 거예요.
수진아, 너희 태준이 회사는 요즘 어때?
아, 그게요. 요즘 좀 힘들어해요. 자금 사정이 어렵다고.
그래. 그럼 태준이가 스트레스 많이 받겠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더 신경 써주려고 하는데.
불쌍한 수진이. 남편이 바람 피우는지도 모르고 오히려 더 잘해주려고 하고 있네요. 다음 날 아침 정난 이모가 신문을 들고 왔어요.
미수가 시작됐어.
경제면에 큰 기사가 실려 있었어요. 중소의료기기업체 대표 횡령 의혹. 기사를 읽어보니 태준이 이름이 그대로 나와 있었어요.
벌써 반응이 오고 있어.
정난 이모가 휴대폰을 보여줬어요. 인터넷에 관련 글들이 올라오고 있었어요.
이제 태준이 회사에 국세청에서 나갈 거야.
정말요?
응, 오늘 오후에 세무조사 들어간다고 연락 왔어.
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드디어 복수가 시작된 거예요. 오후 삼 시쯤 태준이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 큰일 났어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야?
회사에 국세청 조사관들이 왔어요. 횡령 의혹으로 조사한다고.
그래. 왜 갑자기?
모르겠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태준이가 당황하는 목소리로 계속 말했어요.
그리고 신문에까지 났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태준아, 혹시 정말 횡령한 거 있니?
그, 그런 게 아니라.
말을 더듬는 걸 보니 뭔가 있긴 있나 봐요.
일단 수진이한테는 말하지 마세요. 걱정할까봐.
알았어.
전화를 끊고 나서 정난 이모와 마주봤어요.
어때? 태준이 반응이?
완전히 당황하고 있어요.
좋아. 이제 이 단계로 넘어가자.
이 단계요?
태준이 불륜 증거를 수진이한테 보여주는 거야.
드디어 수진이도 진실을 알게 될 시간이 왔어요. 그날 저녁 수진이를 집으로 불렀어요. 태준이가 바람 피우는 사실을 알려주기로 했거든요.
엄마, 갑자기 부르시는 게 무슨 일이에요?
수진이가 평소보다 피곤해 보였어요. 아마 태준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거예요.
수진아, 엄마가 너한테 보여줄 게 있어.
정난 이모가 준비해둔 사진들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어요.
이게 뭐예요?
수진이가 사진을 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이, 이게 뭐예요?
태준이가 다른 여자와 호텔에서 나오는 사진이었어요.
태준이가 일 년 넘게 바람 피우고 있어.
거짓말이에요. 태준이가 그럴 리 없어요.
수진이가 믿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이것도 봐.
정난 이모가 영수증들을 보여줬어요.
호텔비, 레스토랑비 전부 회사 카드로 결제한 거야.
이런 게 어디서 나온 거예요?
수진아, 이건 사실이야. 네가 받아들이기 힘들겠지만.
수진이가 주저앉으며 울기 시작했어요.
엄마, 이럴 리 없어요. 태준이는 저만 사랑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것도 알아야 해.
저는 수진이에게 태준이 회사가 망해간다는 것도 알려줬어요.
회사 횡령건으로 국세청 조사받고 있어.
뭐라고요?
오늘 신문에도 났어.
수진이가 휴대폰으로 기사를 찾아봤어요. 자신의 남편 이름이 신문에 난 걸 보고 더욱 충격받는 것 같았어요.
엄마, 어떻게 이런 일이...
수진아. 그리고 엄마가 너한테 할 말이 더 있어.
뭐요?
내가 병원에서 한 전화 내용. 엄마가 다 들었어.
수진이의 얼굴이 더욱 하얗게 변했어요.
무슨 말씀이에요?
엄마 죽기를 바란다고 한 말.
엄마, 그건...
보험금 억 원, 아파트까지 계산해서 엄마 죽기를 기다린다고 했지.
수진이가 바닥에 무릎을 꿇었어요.
엄마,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삼십 년 동안 키워준 엄마한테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니?
엄마, 제가 미쳤었어요. 태준이가 자꾸 돈 걱정한다고 하니까.
태준이 때문이라고?
네, 태준이가 회사 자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걸 보니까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었어요.
수진이가 울면서 말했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엄마.
저는 수진이를 보면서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화가 나면서도 한편으로는 불쌍하기도 했어요.
수진아, 그런데 너 정말 몰랐니? 태준이가 이런 사람인 줄?
정말 몰랐어요. 저는 태준이가 정말 회사 때문에 힘들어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럼 내가 한 말들도 태준이 영향 때문이었다는 거니?
네. 태준이가 자꾸 돈 얘기를 하니까 저도 모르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정난 이모가 녹음기를 꺼냈어요.
수진아, 이것도 들어봐.
태준이와 김지은이 나눈 대화가 흘러나왔어요.
수진이는 바보야. 자기 엄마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도 모르고.
태준이 목소리였어요.
어차피 수진이 걔 엄마 죽으면 다 우리 거잖아.
김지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수진이 버리고 우리끼리 새로 시작하자.
그래. 장모님 보험금이랑 아파트 팔면 충분할 거야.
수진이가 녹음을 들으면서 더욱 울었어요.
엄마, 저는 정말 몰랐어요. 태준이가 저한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줄.
수진아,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니?
이혼할래요. 당장 이혼하겠어요.
정말이니?
네. 이런 사람과는 더 이상 살 수 없어요.
수진이가 결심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엄마, 그리고 정말 죄송해요. 제가 엄마한테 그런 끔찍한 생각을 했다니.
수진아, 그건 나중에 생각해보자. 일단 태준이 문제부터 해결하고.
그날 밤 수진이는 태준이와 큰 싸움을 했나 봐요. 새벽에 제 집으로 와서 하룻밤 재워달라고 하더라고요.
엄마, 태준이랑 다 끝났어요.
그래. 잘했어.
엄마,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잘못했어요.
수진아, 이제 새로 시작하자.
다음 날 아침 뉴스를 보니 태준이 회사가 문을 닫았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중소의료기기업체 대표 구속영장 신청. 태준이가 결국 구속됐어요. 횡령 금액이 삼억이 넘는다고 했어요. 수진이가 뉴스를 보면서 또 울었어요.
엄마, 제가 정말 바보였어요.
이제 알았으니까 됐어.
엄마 수술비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제가 대출받아서라도.
수진아, 걱정 마. 엄마가 알아서 할게.
아직 수진이한테는 남편이 남긴 재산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았거든요. 일주일 후 저는 대학병원에서 뇌종양 수술을 받았어요. 이억 삼천만 원 덕분에 최고의 의료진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수술비 오천만 원은 전혀 부담이 되지 않았죠. 수술은 대성공이었어요. 종양을 완전히 제거했고 후유증도 없었습니다. 담당 교수님이 깜짝 놀랄 정도로 회복이 빨랐어요. 아마도 마음의 짐을 덜었기 때문인 것 같았어요. 수진이도 진실을 알게 됐고 태준이도 응분의 대가를 치렀으니까요. 수진이는 매일 병원에 와서 저를 돌봐줬어요. 예전처럼 다정한 딸의 모습이 돌아왔습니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못된 생각을 했는지.
수진아, 이제 그런 얘기 하지 마. 다 지난 일이야.
앞으로는 엄마만 생각하고 살 거예요.
수진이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는 게 느껴졌어요. 퇴원하는 날 정란 이모가 중요한 얘기를 꺼냈어요.
미숙아, 이제 남은 재산을 어떻게 활용할지 생각해봐야겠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내 남편 뜻을 생각해보자.
정란 이모가 남편 편지의 마지막 부분을 읽어줬어요.
이 돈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줬으면 좋겠어. 내가 삼십 년 동안 환자들을 돌본 것처럼.
남편다운 생각이었어요.
그럼 재단을 만들까요?
좋은 생각이야.
의료비 지원 재단을 만들어서 나같이 어려운 환자들을 도와주자. 그렇게 해서 사랑나눔 의료재단을 설립했어요. 남편이 남긴 재산의 절반인 이십억 원을 기금으로 넣었습니다. 재단 설립 소식이 신문에 나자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특히 제가 삼십 년 동안 간호사로 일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화제가 됐죠. 전직 간호사가 만든 의료비 지원 재단. 기사를 보니 뿌듯했어요. 수진이도 재단 일을 도와주기로 했어요.
엄마, 제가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있으니까 재단 일 도와드릴게요.
정말 고마워, 수진아.
제가 그동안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깨달았어요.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서 살고 싶어요.
태준이는 결국 삼 년형을 받고 교도소에 들어갔어요. 수진이는 이혼 절차를 마쳤고 다시 저희 집으로 들어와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수진이가 제게 말했어요.
엄마, 그런데 수술비는 정말 어떻게 마련하신 거예요? 정부 지원금으로는 오천만 원이 안 될 텐데.
이제 말해줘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어요.
수진아, 사실은 내 아빠가 돈을 남겨뒀어.
아빠가요?
제가 모든 사실을 얘기해줬어요. 남편이 삼십 년 동안 모은 돈, 강남 땅, 그리고 태준이를 조사해둔 것까지 모든 걸요.
세상에. 아빠가 그런 걸 다 준비해뒀다고요?
응. 내 아빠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어.
그럼 엄마는 부자셨네요.
그런 셈이지.
수진이가 갑자기 울기 시작했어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엄마가 돈이 없다고 생각해서 그런 말을 했는데, 사실은 엄마가 저보다 훨씬 부자셨네요.
수진아, 돈이 있고 없고는 중요하지 않아. 마음이 중요한 거야.
맞아요. 제가 정말 잘못 생각했어요.
그날 밤 남편 영정 앞에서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여보, 정말 고마워. 당신 덕분에 수술도 잘 받고 수진이도 정신을 차렸어.
사진 속 남편이 더욱 환하게 웃는 것 같았어요.
당신이 오 년 전부터 준비해둔 모든 게 완벽했어. 정말 대단한 남편이었어.
육 개월 후 재단을 통해 쉰 명이 넘는 환자들이 수술을 받을 수 있었어요. 제가 간호사로 일하며 쌓은 의료진 네트워크도 큰 도움이 됐죠. 수진이도 재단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처럼 돈에만 관심 갖는 딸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도우는 일에서 보람을 찾는 딸이 됐습니다.
엄마, 오늘 한 할머니가 수술 잘 받으셨다고 감사 인사하러 오셨어요.
그래? 다행이다.
제가 이런 일을 하는 게 이렇게 뿌듯한 줄 몰랐어요.
수진아, 내가 그렇게 생각해줘서 엄마도 기뻐.
어느 날 정난 이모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미숙아, 내 남편이 하늘에서 많이 기뻐할 거야.
그럴까요?
당연하지. 내가 이렇게 건강해지고 수진이도 좋은 사람이 됐으니까.
이모, 덕분이에요. 이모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지.
우리는 가족이니까 당연한 거야.
일 년 후 저는 완전히 건강을 회복했어요. 정기 검진에서도 전혀 이상이 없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기적이라고 할 정도로 깨끗하게 나았어요. 재단도 크게 성장했어요. 처음에는 제가 낸 이십억 원으로 시작했는데 이제는 많은 분들의 후원으로 사십억 원 규모가 됐습니다.
사랑나눔 의료재단 올해 삼백 명 수술비 지원. 신문에 이런 기사가 나올 때마다 뿌듯했어요. 수진이도 이제는 재단의 핵심 직원이 됐어요. 사회복지사 자격을 활용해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엄마, 오늘 정말 감동적인 일이 있었어요.
무슨 일인데?
저희가 수술비 지원해드린 할아버지가 완치되셔서 손자랑 같이 인사하러 오셨어요.
수진이 눈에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저희 덕분에 손자 결혼식을 볼 수 있게 됐다고.
그런 일이 있으면 정말 보람차지?
네, 예전에 제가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깨달았어요. 돈만 생각하고 살았는데.
수진이가 정말 많이 변했어요. 예전에는 명품 가방이나 비싼 액세서리에만 관심 있었는데 이제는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밤늦게까지 일하고 있어요. 어느 날 태준이가 출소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삼 년형을 받았는데 모범수로 육 개월 일찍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태준이가 나왔대요.
수진이가 불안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래. 들었어.
혹시 저한테 연락 오면 어떻게 하죠?
걱정 마. 내가 원하지 않으면 만날 필요 없어.
며칠 후 정말로 태준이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수진이한테 전화를 걸었나 봐요.
엄마, 태준이가 만나자고 해요. 사과하고 싶다고.
내 마음은 어때?
솔직히 만나기 싫어요. 하지만 정말 반성하고 있다면.
수진아, 내가 결정해. 엄마는 내 결정을 존중할게.
결국 수진이는 태준이를 만나기로 했어요. 하지만 저도 함께 가겠다고 했습니다. 카페에서 만난 태준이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훨씬 말랐고 머리도 많이 빠졌더라고요. 무엇보다 예전의 거만한 모습이 전혀 없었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태준이가 깊숙이 고개를 숙였어요.
수진아, 너한테도 정말 미안해.
태준아, 이제 와서 그런 말 해봤자 소용없어.
수진이가 차갑게 대답했어요.
나도 알아. 내가 얼마나 잘못했는지. 교도소에서 매일 생각했어.
태준이 목소리가 떨렸어요.
어머니한테도 수진이한테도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는 걸 알아?
그럼 왜 연락했어?
그냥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었어. 그리고 어머니가 수술 잘 받으셨다는 소식을 들어서.
태준이가 저를 보며 말했어요.
어머니, 수술비는 어떻게 마련하셨어요?
그건 자네가 알 필요 없는 일이야.
혹시 저 때문에 너무 고생하신 건 아니죠?
태준아, 이제 와서 걱정하는 척하지 마.
수진이가 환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수진아, 나 정말 바뀌었어. 교도소에서 많은 걸 깨달았거든.
그게 진짜라면 다행이네.
나는 이제 다시 시작하려고 해. 작은 일이라도 정직하게 할 거야.
태준이가 가방에서 봉투를 꺼냈어요.
이게 뭐야?
내가 교도소에서 만든 거야. 수공예품이야.
정말 정성껏 만든 작은 장식품이었어요.
어머니께 드리고 싶어서. 큰 건 아니지만.
태준아, 이제 좀 철든 것 같네. 하지만 우리 수진이하고는 끝난 일이야. 그건 받아들여야 해.
네, 알고 있어요. 수진이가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해요.
그날 이후 태준이는 다시 연락하지 않았어요. 정말 새로 시작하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이 년이 지난 지금 저희 재단은 정말 많은 분들을 도왔어요. 지금까지 오백 명이 넘는 환자들이 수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수진이도 이제는 사회복지사로서 인정받고 있어요. 올해 보건복지부에서 표창까지 받았거든요.
엄마, 이 모든 게 엄마 덕분이에요.
무슨 소리야. 네가 열심히 한 거지.
아니에요. 엄마가 저한테 용서의 기회를 주셨으니까 가능한 일이었어요.
어느 날 정난 이모가 말했어요.
미숙아, 내 남편이 정말 자랑스러워할 거야.
왜요?
복수를 하되 미워하지 않고 용서할 줄 아는 사람으로 성장했잖아.
남편 덕분이에요. 그 사람이 모든 걸 준비해뒀으니까.
아니야, 그건 내 선택이었어.
정난 이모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수진이를 용서하고 다시 기회를 준 건 내 마음이었잖아.
그날 밤 남편 영정 앞에서 이야기했어요.
여보, 우리 정말 잘했지. 수진이도 좋은 사람 됐고, 많은 분들도 도울 수 있었고.
사진 속 남편이 더욱 환하게 웃는 것 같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뇌종양 진단을 받았던 것도 딸의 배신을 알게 된 것도 모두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 그런 일이 없었다면 남편이 남긴 재산도 몰랐을 거고 수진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많은 분들을 도울 기회도 없었겠죠. 복수는 끝났지만 진정한 승리는 용서였습니다. 처음에는 딸과 사위에게 당했을 때 정말 절망스러웠어요. 삼십 년 동안 정성껏 키운 딸이 저의 죽음을 바란다니 믿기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남편이 남긴 유산과 정난 이모의 도움으로 진실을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대로 된 복수도 할 수 있었고요. 복수가 끝나고 나니 허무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새로운 보람을 찾았어요. 남편이 남긴 돈으로 어려운 분들을 도우면서 진정한 행복을 느끼고 있어요. 지금 수진이는 정말 좋은 사람이 됐어요. 매일 재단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다른 분들을 돕고 있어요. 예전에 돈만 생각하던 딸의 모습은 완전히 사라졌어요. 가끔 태준이 소식도 들려요. 정말로 작은 식당에서 설거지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새 사람이 된 것 같아요. 결국 복수보다는 용서가, 미움보다는 사랑이 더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배웠어요. 남편이 남긴 진짜 유산은 돈이 아니라 사랑이었어요. 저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아는 마음 말이에요. 이제 저는 건강하게 재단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수진이와도 예전보다 훨씬 가까워졌고요. 혹시 저처럼 가족에게 배신당해서 힘들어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말씀드리고 싶어요. 복수도 때로는 필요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용서와 사랑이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승리는 상대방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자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거라는 것을 말이에요. 저는 이제 정말 행복해요. 남편이 남긴 사랑으로 많은 분들을 도울 수 있어서, 그리고 딸과도 다시 가까워져서요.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